저번에 가차라이프 돌아다녀보면 느낀 게 있어요. 더 씹더 친화적인 곳이 없나? 그러다 찾은 게 후모입니다. 와, 레이무. 와, 치르노. 와, 자전거. 저도 자전거를 타고 싶습니다. 어? 뭐죠? 헐, 자전거가 있는 장소를 알려줬어요. 좋네요. 저 현실에선 자전거 못타는데 여기선 탈 수 있어요. 그리고 저한테 또 얻을 수 있는 것들을 알려줍니다. 저 좋은 장가 생겼어요. 치르노.
네, 치르노예요.
어? 반가움의 인사가 격한데요? 이게 뭐예요? 저한테 무기 밀반입을 시킨 건가요? 이 사람 빡쳐서 광선검 꺼냈잖아요. 난 신나서 칠일밀 치르노 부르고 있었는데 안되겠다. 막 나갈게요. 아, 여기 뭐야? 잠만, 저 꼈어요. 저 도와줘요. 아니, 잠만, 수류탄 던지시고 간 것 같은데? 이거 타격 없고 전 계속 껴있어요, 아쿠마님. 겨우 탈출했어요. 여기 외국인분들만 계셔서 딱히 제대로 대화는 못하는 게 아쉽네요. 어, 한국인 있다.
I love Korea.
알바? 가셈.
I hate you.
이렇게까지 반응할 건 없었잖아요. 아, 안되겠다. 진따의 복수. 딴 데 갑시다. 후모랜드를 가볼게요. 와, 시작하자마자 내가 짱끼 뚫레 아이가 됐네요. 후모 후모 카페에 가요.
하피 라키 터치.
어, 메이드 있네요. I want a burger.
치즈버거 구해드릴까요?
Yes.
가고 싶니?
Go go go. 후모 아케이드? 아, 나 여기 있는 거 먹으라고. 이제 보니 메이드가 아니라 잔반 처리반이었네요. 해변에 더 있다니 해변으로 갑시다. 오, 사쿠라님 안녕하세요. 나는 당신에게 붙어있다. 나는 러브버그이다.
안녕하세요, 러브버그.
저 그냥 닉네임이 러브버그 됐어요. 여기도 무기 밀반입이 가능한데요. 덕분에 다른 한 분과 함께 즐거운 싸움을 했습니다. 어? 이거 뭐야?
여자 클럽 냄새나는 남자친구는 허락되지 않아.
좋다. 어울리는 캐로 바꿔야지. 아니, 바꾸는 도중에 공격하는 게 어딨어요. 씹덕이라면 변신씬은 지켜줘야지. 어, 근데 후지하라 치카 있네요. 이거로 합시다.
우미네코 fumo가 올 때.
여긴 사람이 진짜 없네요. 어, 한 명 계신다. Hello. Go go go. Come on. 당신은 애니메이션을 좋아합니까?
네.
무슨 애니메?
한국인입니까?
네. 그렇다면 제가 지금까지 일부러 영어 쓴 게 뭐가 되는 것이죠? 한국인을 만난 김에 후모랜드에 대해 알아보고 싶어요. 재밌는 거 뭐 있는지도 알고 싶고요.
혼자 있는 애 씨피 맞춰주면 좋아.
저희도 합시다. 할 거 찾아볼게요.
와, 카구야 스몰러 is 월.
Wow! 오엠지! 저 씨피 맞춰주면 좋아하는 외국인 됐어요. 결국 원하는 건 이렇네요. 씹더 친화적인 곳에서 놀기요.